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119편 97절로부터 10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시편 119편 97절로부터 104절 말씀을 본문으로 주님의 지식과 지혜를 능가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지식일까요? 지혜일까요? 둘 다입니다. 지식은 무엇을 아는 것이라면 지혜는 그 아는 것을 삶에 유용하게 활용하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식 없이 지혜를 말하고 지혜 없이 지식을 말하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부터 어떻게 살아갈지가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과 신앙은 지식과 지혜를 함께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것은 생각한다, 묵상한다는 히브리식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온종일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온종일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98절에서부터 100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좀 거칠게 표현하자면 시편 기자는 제법 잘난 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원수보다 지혜롭고 스승들보다 명철하고 노인들보다 명철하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읽으면 그는 왕싸가지인 거죠? <laughs> 그런데 그는 잘난 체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자신이 종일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만드시니 내가 종일 주님의 말씀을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시편 기자는 주님 말씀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지식이 있어 그것이 지혜가 됐다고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신을 지혜로 안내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자신의 지혜는 주님께서 주신 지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혜가 원수의 지혜보다, 스승의 통찰력보다, 노인의 이해력보다 승하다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왜 이 세 부류의 사람을 거론했을까요? 분명 무작위로 착출된 대상은 아닙니다. 시편 기자는 이 세 부류와 매우 중요한 관계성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시편 기자와 원수들과의 관계입니다. 이는 시편 기자의 신앙적 삶을 방해하는 이들로 원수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무시하는 교만한 자들로 묘사되기도 하는 이들은 시편 기자를 유혹하고 트집잡고 방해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이들의 목표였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거역하는 이유가 자신들이 갖고 있는 지혜가 더 월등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삶은 현실이지 이상이 아니라며 현실적 지혜, 즉 경쟁과 타협과 권모와 술수 등을 현실적 지혜라고 소개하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이를 거절했고 이로 인해 죽음의 문턱까지 몰리는 수난을 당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저항의 지점에서 시편 기자가 알게 된 것은 역시 주님의 말씀, 역시 주님의 지혜가 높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현실에 기댄 그들의 지혜가 아니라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지혜가 높고 당연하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스승들과의 관계입니다. 특히 시편 기자에게 있어 스승들은 통찰력을 가르쳐주는 분들이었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핵심이고 주변인지를 그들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러나 스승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눈과 양심으로 통찰하는 법만을 알고 있었고 더욱이 이것이 전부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성과 양심이 전부라고 믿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물론 시편 기자도 이성과 양심을 인정하고 그 기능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성과 양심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성과 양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존해 이성과 양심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스승들보다 더 뛰어난 통찰력을 발휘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노인들과의 관계입니다. 사실 성경은 이미 백발의 지혜를 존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나이든 사람의 지혜는 이해력이 뛰어납니다. 세상의 산전수전을 다 겪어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사, 인간사를 잘 이해합니다. 흥분의 이유도 알지만 흥분보다는 대책이 더 중요함을 알고 있습니다. 더욱이 세상은 돌고 도는 순환의 법칙을 갖고 있기에 모든 것이 다 거기서 거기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참으로 노인의 이런 이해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전도서의 말씀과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의 이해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 해 아래 새 것이 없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와 주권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순환 법칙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바로 이 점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노인의 지적 한계를 넘는 지혜를 갖게 한 것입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이 세 부류의 사람들과의 지혜 측정을 통해 주님의 말씀에 기댄 지혜가 탁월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명철을 유지하고 확장시키는 방법에 몰두하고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악한 길, 나쁜 길에 넘어져 있는 자신의 모든 발을 빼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그곳에 일체의 발길도 건네지 않았습니다. 그 길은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명철을 유지하고 확장시키는 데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는 명철, 지혜, 통찰력, 이해력이 공급되는 주님의 말씀을 종일 묵상하고 말씀을 지켜 사는 일에 전심전력을 했습니다. 말씀에서 한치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짓된 길은 어떤 길이든 미워하고 역겨워했습니다. 두 번 다시는 상종 못할 것으로 규정하고 그 길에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악과 불의를 친구 삼지 않았습니다. 이웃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그는 이런 신앙적 삶의 자세가 전혀 불편하고 부자연스럽지 않았습니다. 경직되지도 않았고 율법적이지도 않았습니다. 행복했고 부드러웠습니다. 기뻤고 사랑스러웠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의 꿀보다 더 다니이다. 말씀이 쓴 것이 아니라 너무도 달았습니다. 세상에 어떤 꿀이 이보다 달 수 있는가라며 말씀의 맛에 푹 빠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시편 기자에게 세상은 부담스러운 상대가 아니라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상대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제공하는 지식과 지혜에 더 이상 짓눌릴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주장하는 현실적인 지식과 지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주님의 지식과 지혜를 능가할 수 없다는 사실을 경험했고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하루 일과를 당당하게 소개하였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이렇게 매일 매순간의 삶을 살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말씀만이 참다운 지식과 지혜라는 사실을 다시 깨닫습니다. 이 사실을 보다 깊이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의 맛이 얼마나 단지 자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